안녕하세요. 역사가 뚫린다, 성경이 보인다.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 자, 드디어 통일왕국시대를 마치고 오늘부터 이제 분열왕국시대를 보겠습니다. 분열왕국시대는 주전 931년 솔로몬이 죽는 해부터 주전 586년 남유다가 멸망하는 때까지 시기적으로 굉장히 이제 오랜 시기이고, 또 지금 보시는 이 도표, 남쪽과 북쪽. 남쪽의 남유다는 이제 르호보암부터 마지막에 이제 시드기야로 끝나는, 그리고 북쪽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에서 마지막에 호세아로 끝나는 요 분열왕국 시대가 어떻게 보면 성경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이제 차지합니다. 그리고 이 분열왕국 시대 각 시기별로 또 이 선지자들의 어떤 선지서들이 걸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솔로몬이 죽고 나서부터 펼쳐지는 그 역사가 구약 성경에 거의 한 3분의 2 정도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근데 안타까운 것이 많은 분들이 이제 성경 일독을 딱 연초에 시작을 해가지고 성경을 포기하는 그 지점이 몇 군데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뭔가? 바로 출애굽기 한 25장쯤에 성막의 규례가 나오는 부분, 뭐 번제단은 광이 몇 규빗, 뭐 고가 몇 규빗, 뭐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뭐 그런 부분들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몇 장에 걸쳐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1차 포기하게 되고, 2차 포기 지점이 레위기입니다. 레위기, 그 희생 제사와 관련된 부분 굉장히 어렵죠. 레위기에서 포기하고, 거기까지 이제 극복해 오신 분도 마지막 이제 넘어지는 지점이 어딘가, 마지막 그 장애물이 바로 솔로몬이 죽고 나서 북쪽은 르호보암, 북쪽은 여로보암, 남쪽은 이제 르호보암으로 시작되는 이 분열왕국 시대. 이때 이 분열왕국 시대가 이제 북쪽과 남쪽의 왕들이 때로는 막 이름도 비슷하고 때로는 막 같은 이름의 왕들이 막 같이 있어요. 뭐 여호람과 막 여호람 막 같은 이름이 있잖아요. 여기도 아하시야가 있고 또 밑에 아하시야가 있고 막 이름이 이제 물론 이제 약간 순서가 거꾸로 돼 있지만은 비슷한 이름의 왕들이 막 같이, 때로는 동일한 이름의 왕들이 막 남북에 같이 등장하면서 굉장히 복잡하게 얽히는 그 남북의 역사만 나옵니까? 북쪽에 있는 뭐 아람도 나오고 뭐 아시리아가 나오고 막 굉장히 복잡하게 펼쳐지는 이 시기의 역사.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솔로몬이 죽으면서 나도 죽는 이제 그런, 그래서 마지막 성경 읽기, 성경 통독 그 컨셉에서 마지막 이제 장애 부분이 이제 분열왕국 시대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따라왔던 그 어떤 신앙적, 영적 컨셉이 아니고 또 역사 드라마, 대하 드라마, 사극처럼 이렇게 성경 읽기 컨셉에서는 뭐 충분히 읽으면 합니다. 어떻게 보면 훨씬 더 흥미진진하게, 익사이팅하게 돌아가는 이제 부분이 이 분열왕국 시대이기 때문에 한번 정복해 볼 만한데, 자, 지금 우리가 전체 분열왕국 시대의 도표를 보면서 오늘 이제 분열왕국 시대 전체를 이제 조망하는 좀 일종의 오리엔테이션, 총정리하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부터 이제 각각의 이제 각론으로 이제 들어가는 이제 강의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개괄적으로 이제 이 시기를 크게 5개로 나눕니다. 처음에 이제 남북 경쟁 시대, 남북이 나뉘고 나서 서로 막 싸우는 거예요. 누가 크냐? 도토리 키재기 시기지만, 비록 남북 경쟁 시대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싸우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주변에 있는 그 아람이라고 하는 그 나라가 이제 남북이 싸울 때 자기들끼리만 싸우는 게 아니고 외세, 즉 아람을 끌어들이면서 이렇게 진흙탕 싸움을 하거든요. 그 아람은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면서 그 사이에 남북이 이제 한 반세기 걸쳐서 도토리 키재기식으로 막 경쟁하는 그 틈에 이 아람이 엄청나게 강대해집니다. 아람의 발흥. 자, 이거로 인해서 이제 결국 남북이 공멸의 위기감을 느끼죠. 자, 그런 가운데 남북이 서로 화해한다. 화해한다. 서로 이제 말로만 화해하는 게 아니고 남북이 서로 이제 결혼 동맹을 맺고 일종의 사돈이 되죠. 사돈. 뭐 그렇게 하면서 남북 화해 시대가 펼쳐진다. 남북 화해 시대. 자, 그 다음에 이제 남북 화해 시대가 펼쳐지다가, 자, 그 다음에 남북이 이제 단절 시대로 넘어간다. 단절 시대. 왜 그런가? 바로 이것은 예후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북쪽에 예후가 등장하는데, 이 예후가 북쪽에 있는 바로 이 아합 왕조, 이 아합 왕조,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으로 이어지는 이 아합 왕조의 바알 숭배를 하나님이 이제 더 이상 눈 뜨고 못 보시는 거예요. 완전히 바알 숭배가 완전히 창궐하니까 이걸 이제 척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후라는 사람을 들어 쓰셔가지고 이 아합 왕조를 완전히 씨를 말리신다. 그래서 예후의 숙청, 예후의 쿠데타가 일어나죠. 예후의 쿠데타. 그런데 그 시기에 남유다에도 바로 아달랴, 이 아달랴가 이제 쿠데타를 합니다. 아달랴. 근데 아달랴가 누굽니까? 바로 이 아합의 딸이에요. 아합의 딸. 자, 그러니까 이 예후가 북쪽에 자기 아버지도 죽이고 자기 엄마도 죽이고 자기 오빠도 죽이고 막 이런 사람이 이제 예후예요. 근데 이 아달리아 입장에서는 이제 예후하고 완전히 이제 불구대처럼 원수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북쪽에는 예후의 쿠데타, 남쪽은 아달리아의 쿠데타가 일어나면서 남북이 단절시대로 넘어간다. 단절시대. 그래서 남북이 딱 나뉘자마자 제일 먼저 남북 경쟁시대, 그리고 남북 화해시대, 그 다음에 남북 단절시대, 이런 흐름이 있다. 맨 처음에 남북 경쟁시대, 남북 화해시대, 남북 단절시대. 자, 이제 이게 이제 우리 한국 현대사의 흐름을 가지고도 이해하면은 훨씬 더 이게 더 잘 이해가 될 겁니다. 이 성경시대에 남북의 어떤 분열왕국 시대의 역사는 현대 남북한의 역사하고 상당히 그 흐름이 비슷합니다. 바로 남북 경쟁시대, 화해시대, 단절시대 넘어가는 똑같은 흐름을 한국 현대사도 보이죠. 마치 이제 남북이 일본 일제시대 이후에 이제 해방되고 나서 북쪽과 남쪽에 이제 두 나라가 두 정부가 이제 들어서잖아요. 그래서 북쪽엔 김일성, 남쪽은 이승만, 박정희로 넘어가는 이 시기가 어떻습니까? 서로 누가 크냐 하면서 서로 이제 체제 단속을 하면서 남북 경쟁 시대로 넘어간다. 남북 경쟁 시대. 자, 그러다가 이제 남북 화해 시대로 넘어가죠. 남북 화해 시대 어떤 진보적인 정권, 뭐 햇볕 정책, 김대중, 뭐 노무현, 뭐 이런 정권으로 넘어가면서 남북 화해 시대로 넘어가고, 자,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이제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넘어가면서 남북 단절 시대 넘어가죠. 그래서 한국 현대사도 남북 경쟁, 남북 화해, 남북 단절 이렇게 넘어가듯이 솔로몬이 죽고 나서 펼쳐지는 이제 이스라엘의 분열왕국 시대도 남북 경쟁 시대, 남북 화해 시대, 남북 단절 시대 이렇게 넘어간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남북이 싸우고 화해하고 완전히 그냥 헤어지고 뭐 이런 것들도 바로 아시리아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좀 동면기에 있을 때나 가능했던 겁니다. 근데 아시리아가 본격적으로 기지개를 펴고 아시리아 제국 시대가 펼쳐지면서 이제 고만고만한 작은 이 소국들이 추풍낙엽처럼 떨어지고 이 아시리아에 정복된다. 그러면서 그 아시리아 정복 시대가 펼쳐지는데, 아시리아 정복 시대. 바로 그 여파로 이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죠. 북이스라엘 멸망한다. 그 북이스라엘 마지막 왕 호세아 때 주전 722년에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바로 그 시기에 남유다의 왕이 누구였는가? 히스기야였죠. 히스기야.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어떤 그 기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결국 이 아시리아가 먼저 멸망을 합니다. 아시리아가 멸망하고 유다는 좀 더 오래 간다. 유다. 그러니까 유다가 홀로 남아가지고 이제 당시 거대 제국으로 부상한 아시리아와 국경을 맞대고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홀로서기 드라마가 펼쳐지는데, 그게 바로 유다 왕국 시대다. 유다 왕국 시대. 그래서 이 분열왕국 시대는 크게 5개의 시기, 남북 경쟁 시대, 남북 화해 시대, 남북 단절 시대, 그리고 아시리아 정복 시대, 그리고 유다 왕국 시대, 이 큰 5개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이제 우리가 공부할 텐데요. 이 5개의 흐름, 인과관계 이런 것들을 이제 충분히 이해하면서 따라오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뭔가, 지금 보시는 우리 남북의 왕들, 이 르호보암부터 시드기야까지, 그리고 여로보암에서 호세아까지 이어지는 이 남북의 왕들, 이 열왕들의 이 흐름을 이 순서대로 이렇게 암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암기. 자, 이걸 어떻게 암기하느냐 그러는데, 충분히 암기할 수 있죠. 자, 우리가 이제 그 고려 역사하고 조선시대 역사하고 둘 다 우리가 사실 잘 모르죠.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선시대 역사는 스스로 잘 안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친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인명사 이렇게 이어지는 그 열왕들의 그 왕들의 도표 순서를 이렇게 그나마 알고 있기 때문에 조선시대의 역사는 우리가 비록 조선왕조실록을 뭐 달달 읽고 암기하지 못하더라도 조선시대 역사는 충분히 이제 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실제 알진 않, 비슷합니다. 고려 역사도 잘 모르고 뭐 조선시대 역사 잘 모르지만은 이걸 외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친근하게 굉장히 중요하죠. 방으로 얘기하면 이제 방 문턱 안에 이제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턱을 기준으로 그 얼마 차이 아니지만 그 바깥은 문 밖이에요. 근데 문턱 그 안은 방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암기하는 게 문턱, 방 안으로 들어가는 그 기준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분열왕국 시대를 좀 친근하게 좀 정복하기 위해서는 일단 이 도표를 이제 외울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고려 역사는 뭐 우리가 그 왕대 도표를 이제 알지 못하니까 계속 어려운 것이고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크게 남북 경쟁, 남북 화해, 남북 단절, 아시리아 정복 시대, 유다 왕국 시대 이런 흐름을 따라 이제 보면서, 자, 그 다음에 또 특징이 뭔가, 자, 이 특징, 이걸 이제 특징을 알고 그 순서대로 이제 좀 왕들의 열왕들의 그 리스트를 좀 외워야 되는데, 자, 일단 유다, 남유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쭉 이제 다윗 왕조가 끝까지 쭉 이어진다. 끝까지 쭉 이어진다. 하지만 그에 반면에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왕조가 굉장히 이제 불안했다. 그래서 여기 나온 대로 1차부터 해서 총 8차 멸망할 때까지 총 8번의 쿠데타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쿠데타. 자, 그래서 북쪽 보면 여로보암, 잘 알죠? 여로보암. 여로보암이 이제 꽤 오랫동안 통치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답이 이제 이어지는데, 나답. 이 왕들 이름 옆에 요 눈표시 있는 왕들은 전부 뭐예요? 전부 암살당한 사람입니다. 암살, 암살. 자, 그래서 르호보암 뒤 이후에 이제 나답. 나답은 그 1, 2년 통치하고 나서 이제 바사에 의해서 암살된다. 바사. 그래서 바사에서 암살되면서 1차 쿠데타가 일어나죠. 바사. 바사가 이제 꽤 오랫동안 통치하다가 그 아들 엘라도 한 1, 2년 통치하죠. 1, 2년 통치하고, 그래서 두 번째 이제 쿠데타가 일어나죠. 바로 시므리에 의해서 암살당한다. 시므리가 이제 2차 쿠데타. 2차 쿠데타. 시므리는 고작 일주일 통치하고, 바로 자살하죠. 자살. 그리고 오므리가 등장하면서 이제 오므리, 그리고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으로 이어지는, 요 네 명이 이어지는 요 왕조, 이제 오므리 왕조. 그 이전에는 여로보암, 나답에서 끊기고, 바사, 엘라에서 끊기고, 어떻게 보면 그 다음 왕이 등장해야지 이게 이제 왕조인데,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다음 왕까지 이어졌지만 고작 1, 2년 통치하고 암살당했기 때문에 왕조가 굉장히 이제 불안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오므리 왕조 때 와가지고 북이스라엘은 안정기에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아합 왕, 그 오므리 왕조의 그 오므리의 그 아들 이 아합이 굉장히 이제 우리가 유명한 그 악한 왕의 대명사로 등장하는, 하지만 이 중근동 역사에서는 굉장히 또 강력했던 그 왕으로 이제 언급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제 강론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 것입니다. 그래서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으로 이어지는 이 오므리 왕조가 있고, 자, 그런데 이미 말씀드린 대로 예후가 등장하면서 이 오므리 왕조, 이 아합 왕조의 마지막 왕, 이 여호람을 이제 암살하죠. 암살. 그러면서 예후에 의해서 4차 쿠데타가 일어난다. 4차 쿠데타. 그리고 예후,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보암 2세, 그리고 스가랴, 요 5명으로 이어지는 요 예후 왕조. 자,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이 오므리 왕조 4명, 예후 왕조 5명, 이 두 개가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된 왕조고, 북이스라엘의 총 19명으로 이어지는 이 북이스라엘 왕들의 그 도표에서 바로 오므리 왕조, 예후 왕조가 두 개의 커다란 기둥이다. 요거 빼면 사실 시체인 거죠. 없는 거죠.
자, 이렇게 가다가 이제 스가랴가 딱 6개월 통치하고 이제 암살당하죠. 누구에 의해서? 살룸에 의해서. 살룸에 의해서 이제 제5차 쿠데타가 일어난다. 5차 쿠데타. 이 살룸은 고작 딱 한 달 통치하고 암살당합니다. 누구에 의해서? 므나헴에 의해서. 므나헴의 6차 쿠데타. 므나헴은 꽤 오랫동안 통치하죠. 하지만 그 아들 브가이아는 고작 1, 2년 통치하고 또 암살당한다. 누구에 의해서? 베가에 의해서. 이 베가에 의해서 이제 7차 쿠데타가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 베가는 또 마지막 왕 호세아에 의해서 암살당하면서 마지막 8차 쿠데타. 그래서 자, 북이스라엘은 총 8번의 쿠데타가 일어난다. 8번. 그래서 여로보암부터 이제 호세아까지 이어지는데 이걸 이런 식으로 외워야 되겠죠. 자, 여로보암, 나답 끊고 이제 왕조가 끊어졌으니까 여로보암, 나답, 그다음에 바사, 엘라 끊고, 그다음에 시므리 끊고, 시므리는 이제 자살했으니까, 그다음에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 끊고, 그리고 예후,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보암 2세, 스가랴 끊고, 살룸 끊고, 므나헴, 브가히야 끊고, 베가 끊고, 호세아 이런 식으로. 자, 여로보암, 나답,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 예후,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보암 2세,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호세아 이렇게 이어지는 그 북이스라엘 왕들, 그리고 어디서 끊어지고 어디에서 쿠데타가 일어나고 누가 암살당했는가, 이런 흐름들을 좀 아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이 오므리 왕조의 4명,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 그리고 예후 왕조의 5명, 예후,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보암 2세, 스가랴, 요 5명의 왕들. 그래서 오므리 왕조와 예후 왕조가 이 북이스라엘 왕조의 어떤 그 두 개의 커다란 기둥이다. 요걸 이제 기억하시면 좋겠고, 반면 남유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잠시 아달랴의 찬탈에 의해서 다윗 왕조의 계보가 끊기긴 하지만 다윗 왕조가 계속 이어진다. 다윗 왕조가 계속 이어진다. 그래서 남유다도 그렇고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공이 어떻습니까? 멸망할 때까지 19명의 왕이 등장합니다. 19명. 여기도 19명, 19명. 하지만 이 아달랴까지 포함하면은 이제 남유다는 20명이지만은 이 아달랴는 이제 합법적인 왕이 아니고 쿠데타에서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이 아달랴를 제외하면은 이제 남유다도 19명, 북이스라엘도 19명, 총 19명의 왕들이 등장한다. 이 남유다의 왕들을 좀 읊어보면은, 자, 르호보암, 그 아들 아비야, 아싸, 그리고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그리고 아달랴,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그리고 아하스, 히스기야, 그리고 므낫세, 아몬, 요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렇게 하면서 총 19명의 왕이 등장하죠. 자, 남유다 같은 경우는 다윗 왕조가 계속 이어졌고 북이스라엘은 총 8번의 쿠데타가 이어진다. 자, 이렇게 하면서 또 전체적인 흐름은 남북이 이제 갈라지자마자 맨 처음엔 서로 쥐뜯고 싸우는 남북 경쟁 시대, 그리고 아람이 엄청나게 강대해지면서 공멸의 위기감을 느낀 이들이 남북 화해 시대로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 남쪽에는 이제 아달랴, 그리고 예후의 북쪽은 이제 예후의 쿠데타가 일어나면서 둘 간에는 서로 이제 완전 불구대타 원수가 되면서 남북 단절 시대로 넘어가고, 그리고 북이 이제 그리고 이제 아시리아가 본격적으로 제국 시대로 이제 넘어가면서 아시리아 정복 시대, 그리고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유다가 홀로 홀로 남아서 이제 버티는 유다 왕국 시대, 이 큰 5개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남북 경쟁 시대부터 펼쳐지는 분열 왕국 시대의 이제 흥미진진한 역사 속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